와. 어? 어! 아! <laughs> 씨발! 드디어 애니 유기하셨군요. 아니 그 미드 코르키인 줄 알고 뭐냐 다이애나 했는데 코르키가 <laughs> 원딜이네요. 쉽지 않구만. 그 다음 신캐 나오면 참을 수가 없잖아 그때는. 씨발 뭐야? 아니 와드 패치 됐다며. 아니 이거 패치 된 건 아니었어? 리신아 나도 알아 닥쳐 <laughs> 라고 치죠. 진짜 개추 인정 개추 공감을 하고 싶은걸요? 아, 너 아리야 너 뒤질래? 야 나 다이애나야. 뭐 하는 거야? 어? 한 번만 잡혀. 죽어 너? 죽어? 죽어? 아리님 죽어? 그래. 먼저 집 가라. 집 갈 시간은 주잖아. 나 또 잡이 있는 남자야. 애니로 유치어 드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무조건 텔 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애니가 상대가 만약에 라인 관리할 수 있어 내 능력으로. 그러면은 유치가 나쁘지 않은데 애니가 대부분 라클이 느리거든요? 다른 애들보다. 다이애나 못 이기지, 아리 못 이기지. 지금 1tier 캐릭터들 전부 다 라인 관리로 못 이겨서 점화는 좀 고려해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점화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나쁘지 않죠? 메이킹 캐릭터다 보니까 결국엔 메이킹하고 죽겠다는 마인드 아니냐고. 와, 개 잘했는데 인정? 존나 잘했는데. 리신님 쎄? 미아핑 준비? 미아핑 준비? 아하 까비. <laughs> 정의 움직이는 친구들은 아니야 또. 어! 물음표 참김 레벨 999! <laughs> 아니 물음표 참김 레벨 999 이 녀석아. 야 이래놓고 나 와드 실수로 여기다 박았다고 지랄했던 거야? 아 뭐 지랄은 안 하지만 뭐 어쨌든. 너 점멸 있니 혹시? 와. 어? 어! 아! <laughs> 씨발! 아 너무 아까워. <laughs> 추하다고요? 아니 사실 그 Q플 다이애나 버그 있거든요? Q를 쏜 다음에 옆에다 플래시 쓰면은 Q 범위가 2배가 되는 버그가 있는데 아니 그거를 씨발 <laughs> 왜 방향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러면 덜해서 죄송합니다. 아하, 매혹 못 맞췄대요. 쓱, 쓱. 어? 괜찮아? 괜찮아. 밀면 되지 뭐. 리치베인 사서 그런지 이속이 개빠르네. 만지고 도망가기. 오, 리신님! 근데 나 센데? 아, 아깝다. 진짜 개아깝다. 이거 졸르키잖아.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게야. 쫓아오면 10만원. 하하. 뭐야, 씨발. 이건 노인정입니다. 이래도 못 쫓아와? 하하하하. 야, 이거 맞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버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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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자. 이거 여기 다 벌리고 있어서 굳이 이거 막 이 약물고 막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리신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보자고? 아, 맛있어. 맛있어. 들었기 때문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센데? 아, 힘이 주체가 안 될 것 같은데? 진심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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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용 막아줄 수 있냐, 야, 씨발. 잉! 이미 텔 탔는데 그렇게 말해버리면 어떡하니? 나이스. 야, 개 잘했다. 인정? 이거보다 더
제압되었습니다.
잘할 순 없었어.
더블 킬.
어? 어? 아유, 씨, 깜짝이야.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오! 예! 이제야! <laughs> 추루 줬어야지. 아, 개 아깝다. 괜찮아요. 아니, 개새끼가 욕 막아줄 수 있냐? 하고 텔 탔는데 갑자기 아, 아니다 이러면 어떡해. <laughs> 이미 택시 불렀는데. 어? 이 미친년인가봐 진짜로. 아님 말고. <laughs> 어? 야, 이거 어머어스식 운영하면 어떡하냐고. 오늘 집 비었다 왜 그래. 아, 이거 아닌 거잖아. 슈르륵. 오? 와, 나이스. 깜짝 놀랐지롱니.
어? 코르키님 내 딜 버틸 수 있겠어? 아하! 추루추루? 꽁꽁 얼어붙은 고양이가 한강 위로 걸어다닙니다. 야 빨리 씨발 뭐해? 그렇지! 꽁꽁 얼어붙은 고양이가 슈루룩! 나이스! 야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점멸도 있음. 그렇지. 어? 혼나요?
처치했습니다.
혼이 나요? 아, 얘들아, 이거 트리플 킬 각 아니냐? 공 터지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점멸 EWQ면 죽는데. 점멸 EWQ면 죽는데. <laughs> 너무 재밌어! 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얘 기본 체력이 너무, 야, 잠깐만. 야, 나 텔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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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론이 열심히 긁긴 했어요, 뭔가를. 와, 나이스. 아, 다행이다. 씨. 놀이공원 뭐야? 리신아, 넌 죽으면 안 되는데?
학살 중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뭐, 안 끝났어. 어? 야! 오! 이 페이지? 아, 까비. 좋냐? 아!
당했습니다.
야, 이거 솔직히 내 잘못임? 아, 이게 진짜로. 이거 솔직히 내 잘못 아니잖아. 너네 원콤 냈어야 되잖아. 와! 와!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야, 오공이 진짜 말이 안 돼! 오공이 진짜 말이 안 돼요.
적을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적을 처치.
나이스. 야, 게임 끝내. 뭔 용이요. 가자, 가자. GG. 아, 좋았습니다. 좋아요. 이런 딜기가 너무 좋아.
퍼스트 블러드.
한 대만? 아하, 맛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아, 감사합니다. 르블랑님 집 갈 줄 알았구나. 그래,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나이스. 아, 제발. 여기까지.
이제 이거 할 줄 알아?
이거거든. 나 죽니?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직 멀었어?
안 돼요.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어? 처형 나이스. 어. 미야.
처형되었습니다.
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
야야야야야, 왜 그래? 르블, 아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이럴 필요는 없었잖아. 비에고 너무. 이 새끼 뭐야?
아직 멀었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발 빨리면 안 돼. 아, 제발. 와, 저게?
적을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와, 이게 저게 안 죽어? 집에서 리안들이 사왔으면 저거였는데 인정?
더블 킬.
내 고민형.
뭐야, 아트님 이틀 뭐야?
둘.
아니, 미드 그냥 밀면 되는 거 아닐까?
더블 킬.
나이스. 아, 근데 죽는 건 어쩔 수 없다. 어. 존야를 뽑고 싸웠으면 됐는데. 어차피야? 아, 일상이잖아. 어, 일상이잖아. 심지어 리안들이라서 탱커 때려도 의미가 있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
더블 킬.
어, 좋아요. Good.
마무리.
미끼 지렸을지도? 아, good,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트님 10호감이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어. 아니, 이 게임 끝나고 서로 이제 급하게 뭐 그 구매온 하는 것처럼 약간 옛날에 정략 결혼 했던 것처럼 서로 이제 파트너 찾아가지고 이제 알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명예줄 파트너 찾아가지고. <laughs> 어, 그래. 아니, 나는 근데 나는 미안한데 아트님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이호남 고를게요. 죄송해요.